창원시 마산합포구 용마루 삼십 여성회관 마산관 이 층 수직정원이 있어요.
오늘 여기서 촬영을 하시는 거는 이거를 지금 전체적으로 교체 식물을 교체를 할 것이고 트레이를 지금 세척을 해갖고 다시 끼울 거거든요. 일단 다 덜어낼 거예요. 화분을 다 덜어내고 어 저기에 화분을 놓는 트레이를 다 분리를 해가지고 세척을? 예, 세척을 해가지고 그 애를 다시 가져와서 여기다가 트레이를 고정시키고. 와, 깨끗하다.
그것도 균갔는데, 그것도 균 갖고, 그거하고.
저쪽 위에 다 찍었어요?
아니.
이런 그 식물의 상태를 그 우선 확인하고 고사된 그 상태거나 아니면은 그, 그 물이 공급이 안 돼 가지고 그 뿌리가 그 시들어가는 그런 상태를 갖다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물을 갖다가 회수한 이후에 다른 그 가든에서 재배한 그 튼튼한 식물로 교체, 교체해 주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방가이라도 급한 써야지.
지금 하시는 일은 뭔가요?
아, 지금 바짝 말라갖고.
지금요, 이게 햇빛을 한쪽만, 빛을 한쪽만 받아가지고 한쪽 방향으로만 치우쳐 있어요, 이게. 그래서 흙을 넣어가지고 이거를 바로 세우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요 식물 배치하는 데는 예, 거기 정해진 순서가 있습니까?
어, 도안이 있었었는데, 어, 봄에는 도안대로 설치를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무작위로 세팅을 합니다.
그런 게 어, 공기 정화작용. 그 우리가 일반 그, 그 미세먼지를 갖다가 어, 실내에서 수직 정원을 설치하게 되면은 그 학설에 의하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미세먼지가 감해진다고 이야기를 갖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적을 갖다가 에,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 평면 정원보다는 상당히 그 효과적으로 면적을 활용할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인테리어 효과도 같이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예, 한 달에 그 구 일을 갖다가 근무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는 그 사후봉사 때문에 하루 이틀을 더 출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그 한 업소에 이게 이 인이 일 조가 돼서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고 있습니다.
공기정화는 수직정원.
마산 시니어 가든 화이팅!